안녕하세요. 보드게임의 공공재 가이오트입니다. 옛날 얘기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때는 2002년 제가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보드게임을 하는 취미인들을 만나고 나중에 세계 최초의 보드게임 대여 전문 카페 영업을 하게 될 그들의 아지트에 다니며 당시 국내 유일의 보드게임 쇼핑몰 사무실을 가끔 방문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처음 산 게임 둘은 로스시티와 카르카손이었죠. 카르카손은 이후 저의 all-time best 중 하나고요. 로스시티는 그 당시에는 진가를 몰랐다가 지금은 저의 2인 게임 3대장이 됐죠. 그 뒤에 저는 아지트에 없으면서 뭔가 힙해 보이면서 가격도 6만원에 달하는 게임을 아주 큰맘 먹고 하나 지르게 됩니다. 그렇게 지른 저의 세 번째 게임이자 최초의 5만원 이상 게임은 아주 괜찮아서 이후 아지트에 keeping해서 가끔 즐겼고요. 제가 그 카페에 알바가 된 이후에는 그 카페에 남았죠. 이후 게임과 비교하면 요즘 게임에 없는 재미를 갖춘 흥미진진한 게임이라서 가끔 생각이 났습니다. 낮에 놀다 두고 온 나뭇잎처럼 말이죠. 저는 그 카페가 최후의 순간을 맞기 직전에 해고됐고요. 마지막에 저는 거기에 있지 못했죠. 그래서 제가 세 번째로 산 게임이 어떻게 됐는지 저는 모릅니다. 그런데 몰랐습니다. 그 게임은 조만간 절판의 운명을 겪고 다시 사기 힘든 게임이 될 거라는 사실을 말이죠. 그리고 세월이 지난 2024년 제 손에는 이런 게 들려 있습니다. 게임은 돌아오는 거라고 했던가요? 오늘은 제 세 번째 게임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옛날에 저는 이 게임 제목을 라시타라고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만 이 제목은 도시를 뜻하는 이탈리아어이고요. 라치타 이런 느낌으로 따를 강조해야 합니다.
La città.
제목 그대로 이탈리아가 잘 나가던 시절 도시들의 경쟁을 그린 게임이에요. 저는 정발 제목이 음차가 아닌 번역 제목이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긴 한데 암튼 옛날 제목 그대로 나왔습니다. 제목 그대로 이 게임은 도시를 성장시키는 게임입니다. 보통 문명 관련 게임에서 점수는 가치 있는 건물이나 특별한 기술이나 어떤 업적 이런 데서 나오기 마련이지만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 성취도 평가의 절대 기준은 인구입니다. 도시는 성을 시작으로 건물이 붙는 모양으로 그려집니다. 약간은 개미집 같은 모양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노른자 건물이 이렇게 길게 배치됐다는 것일 뿐이고 실제로는 산지, 농지, 호수의 일부분도 도시인 셈인 거죠. 여기서 건물의 사이사이에 놓이는 산지, 농지, 호수는 건물의 입지 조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가령 채석장 건물 주변에 산이 많으면 더 많은 금화가 나오게 돼 있고요. 농가 건물 주변에 농지가 많으면 더 많은 식량이 나오게 돼 있고요. 분수나 공중목욕탕 같은 건물은 호수에 인접해야 건설이 가능합니다. 또 물은 시민이 일정 수준 이상 많아지기 위한 필수 조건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도시를 잘 꾸미려면 어디에서 시작하는 것이 좋은지 우리는 어느 정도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시민은 기본적으로 매 라운드 한 명 나오게 돼 있고요. 각 도시는 시민을 최대 5명까지 유치할 수 있으며 이 제한을 늘리려면 특정 건물이 필요합니다. 도시의 크기, 그러니까 도시를 이루는 건물의 개수는 시민의 수에 의해 좌우됩니다. 건물을 짓기 위한 돈도 중요하지만 그 건물을 이용할 시민이 있어야 건물이 유지되는 거예요. 시민이 없으면 건물을 부숴야 할 수도 있는데 도시를 두 조각으로 쪼갤 수는 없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비싼 건물을 날려야 할 수도 있으니 인구는 꼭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게임에 등장하는 건물은 대충 본거지라 할 수 있는 성이 있고요. 자원을 늘려주는 건물이 있고요. 인구를 유지시켜주는 건물이 있고요. 인구 제한을 늘려주는 건물이 있고요. 또 세 가지 아치를 만들어주는 건물이 있습니다. 아치는 말하자면 도시의 인프라인데요. 게임에는 건강, 교육, 문화 이렇게 세 가지 인프라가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원한다면 난 이 도시를 문화 전문 도시로 할래 같은 선택을 할 수 있지만 보통은 그렇게 하기 어려울 겁니다. 매 라운드 경쟁해야 하는 인프라가 바뀌기 때문이에요. 도시는 뻗어가는 과정에서 옆 도시와 가까워집니다. 세 칸 거리 이하, 그러니까 도시와 도시 사이에 빈칸이 두 칸 이하인 상태가 되면 서로 경쟁하는 이웃 도시가 되는데요. 매 라운드 경쟁 종목의 인프라 아치수를 비교해서 적은 쪽 시민이 많은 쪽으로 이사를 가버립니다. 아까 건물을 이용할 시민이 없으면 건물이 날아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특정 분야에 몰빵했다가 옆 도시한테 경쟁 지면 사람 뺏기고 건물 날리고 또 그것 때문에 도시 경쟁력이 떨어져서 다음 라운드에 경쟁 또 지고 이런 잔인한 결과가 나옵니다. 매 라운드 경쟁 종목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여론입니다. 매 라운드 여론 카드는 4장 사용되고요. 그중 1장은 공개되고 3장은 비공개인데 이 4장 중 다수가 나오는 여론이 이번 라운드의 경쟁 종목이에요. 이 여론은 2대 1대 1이나 3대 1대 0이나 4대 0대 0 이렇게 나오면 우세한 분야가 이번 라운드 경쟁 종목이 되는 거고요. 2대 2대 0으로 나오면 그 라운드는 경쟁 종목이 둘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색깔 여론 카드가 2장 보이면은 그 라운드 경쟁 종목에는 걔가 무조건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임은 총 6라운드고요. 세 분야의 여론 카드는 9장씩 총 27장입니다. 6, 4, 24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3장은 공개되지 않지만 이전 라운드에 지나간 카드를 기억하는 것이 게임에서 매우 중요하고요. 매 라운드 공개된 한 장이 경쟁 종목이 될 가능성이 조금 높겠구나 이러면서 시작이죠. 그 뒤에는 모든 도시에서 인구가 한 명씩 늘어난 뒤에 모든 플레이어가 행동 한 번씩 하면서 5바퀴 돌아가는데요. 행동은 간단하게 말해서 모든 플레이어에게 기본으로 주어지는 카드 3장과 모든 플레이어가 공유하는 정치카드 7장 가운데 원하는 카드 한 장 골라서 거기 표시된 액션을 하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돈을 걷기도 하고 그 돈을 써서 건물을 짓기도 하고 풍년을 맞아 매 라운드 나올 식량이 일시적으로 뻥튀기 되기도 하고 이번 라운드에 감춰진 여론 카드 2장이나 3장을 혼자만 보기도 하며 건물 이외의 방법으로 이번 라운드에만 적용되는 임시 인프라를 확충하기도 합니다. 또 여유가 되면 새 도시를 건립하기도 하죠. 새 도시를 만들면 거기서 인구가 나가야 하기도 하고 또 도시가 많든 적든 한 플레이어의 행동 기회는 매 라운드 5번 제한이라 확장이 큰 이득이 안 될 수도 있는데요. 매 라운드 시민이 늘어나서 얻는 점수 때문에 확장을 하기는 해야 합니다. 상대하고 붙지 않는 후방에 지을 수 있으면 더욱 이상적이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행동을 5바퀴 한 뒤에 상대 도시와 붙었다면 시민 뺏기 경쟁이 일어나고요. 요걸 6라운드 동안 반복하는 겁니다. 이 게임을 재밌게 만들어주는 것은 이 게임이 도시를 발전시키는 문명 경쟁 게임이면서 세력 다툼과 수싸움이 이루어지는 바둑 같은 재미도 있고, 상대의 수를 보고 상대가 가진 정보를 유추하는 포커 같은 재미가 있고요. 또 빼앗고 부수는 전쟁 게임 같은 매력도 있다는 거예요. 모든 플레이어는 포커의 패라고도 할 수 있는 도시를 가지고요. 모든 플레이어가 공유하는 자원인 여론이 있습니다. 또 플레이어는 5바퀴를 돌면서 이번 경쟁의 승부수를 만들어요. 이웃도시 플레이어의 우위를 급히 따라가서 지지 않는 상황을 만들기도 하고, 비밀 여론을 본 플레이어의 이후 행동을 보면서 이번 라운드 여론의 향방을 짐작하기도 하죠. 보통 상대 플레이어의 도시와 경쟁이 붙기 시작하는 것은 3라운드 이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론은 어느 정도 카운팅으로 해결이 가능하고요. 또 여론조사 정치카드를 통해 정보의 힘을 실감할 수도 있죠. 그런데 비공개 여론카드 2장을 본다고 해도 이번 라운드 경쟁 종목을 무조건 아는 건 아니라서 그게 또 흥미롭습니다. 난 뭐가 나오든 내 갈 길을 갈 테니 너나 여론조사 집어라, 이런 멘탈로 게임을 하는 게 실제로 가능합니다. 또 건물을 어느 방향으로 확장하느냐에 따라 더 좋은 자리를 선점하는 일도 있고, 뻗어나가는 속도가 느렸더니 양쪽으로 이웃도시가 생기면서 더 이상 성장이 어려운 상황도 나오기 마련인데 이런 것도 흥미롭죠. 각 플레이어는 도시 2개로 시작하는데 양쪽을 다 신경 쓰지 못해서 내 도시 1 서울은 취약하게 만들어졌는데 의외로 내 도시 2 파주는 경쟁력이 있다든가 이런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 도시는 경쟁에서 이기고 저쪽 도시는 경쟁에서 깨지고 이렇게 물고 물리는 상황이 나와서 재밌습니다. 요게 군비 경쟁을 해서 상대 병사를 포로로 삼는 전쟁 게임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결국 인프라 경쟁은 전쟁인 거죠. 게임 후반 5라운드, 6라운드에는 그동안의 여론정보 카운팅을 바탕으로 찍기에 기반한 큰 승부수를 던지며 아주 큰 전투가 벌어지는데 아주 적절한 클라이막스가 펼쳐집니다. 이게 상대를 전멸시키기 전에, 큰 싸움이 본격화되기 전에 끝난다는 느낌도 있지만 이 게임은 찍기에 기반하면서 극단적인 빌드를 택한 모 아니면 도의 플레이어에게 꽤 잔인한 결말이 나올 수도 있으므로 이 정도에서 마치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 라치타, 이 게임은 끝내주는 게임이었습니다. 당시 유저들이 많이 즐기던 게임 카탄과 비슷하게 시작 위치 정하기가 매우 중요하고요. 뻗어가는 과정에서 상대 플레이어와 경쟁하고 육각형의 향연이 펼쳐지고 요런 게 카탄과 비슷했죠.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카탄과는 좀 다른 방향으로 경쟁을 그렸고요. 여론의 향방을 놓고 5바퀴 도는 과정이 포커 같기도 하고 바둑 같기도 하고 스타크래프트 같기도 한 묘한 긴장감을 주었습니다. 요게 전쟁 묘사가 전혀 없는데 더 전쟁 같은 게임이었죠. 지난 20년 이상 다양한 게임을 즐긴 현재의 관점에서 볼 때 이 게임은 거칠고 무자비하며 관용이 없는 게임입니다. 이게 예쁘게 그려졌지만 사실은 거의 매드맥스 세기말이라고 봐야 해요. 하지만 그 거칠고 무자비한 맛 때문에 스릴이 있는 거고요. 그게 매력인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판 전체를 읽고 다른 플레이어의 행동을 보고 적절히 대응하기도 하고, 다른 플레이어의 행동을 보며 상대의 계획을 눈치채고 이후 다른 플레이어에게 유리한 정치카드를 골라서 미리 끊어버리고, 이런 통찰이 꽤 중요한 게임인데 운도 같이 중요해서 초보자도 잘할 수 있습니다. 또 저는 이 게임에 빵과 서커스라는 이름의 카드를 보고 빵과 서커스가 대체 뭔데 이런 효과가 있는 거지 하면서 이제 역사 관련 찾아보던 것이 이제 카르카손에 대한 호기심과 함께 제가 보드게임을 소개하는 스타일의 원점이 되기도 해서 이 게임에 대한 감회가 남다르기도 합니다. 암튼 이게 다시 나온다니 묘한 기분인데 보너스로 이번 버전은 작가가 만든 확장 콘텐츠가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요 확장 콘텐츠로는 한 번에 두 칸을 놓아서 좋은 위치를 선점하기 위한 건물이라든가 요런 재밌는 아이디어가 있더라고요. 고양이과 맹수 중 파워를 포기하고 스피드에 올인한 듯한 종이 있습니다. 바로 치타죠. 치타는 지상에서 가장 빠르지만 치타의 먹이 가젤들도 빠릅니다. 치타의 조상과 가젤의 조상은 오늘날보다는 많이 느렸을 거예요. 그러나 어느 한쪽의 속도가 빨라지고 다른 쪽이 그에 맞춰 속도가 빨라지고, 이게 반복된 결과 지금의 치타는 지상 최고의 속도가 아니면 사냥이 안 되게 되었고, 가젤도 조상들보다 빨라져야 겨우 살아남는 운명을 맞은 거겠죠. 오늘날의 치타가 치타의 조상들보다 사냥 성공률이 더 높고 행복하게 되었는가? 그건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저는 이 게임에 나오는 도시들의 경쟁이 이런 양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게임이 라치타가 아닐까요? 세상은 라치타의 게임판처럼 빠르게 변해갑니다. 가만히 있으면 뒤처지고 현상 유지를 위해 생각보다 열심히 달려야 하며 앞서기 위해서는 더 빨리 달려야 하고 뒤처진 자에게 세상은 가혹하죠. 제가 이 일을 시작할 때 제 손에 들려있었던 게임 라치타, 20년 이상 지나 이런 모습으로 다시 손에 들려 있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가 이 게임의 퍼블리셔가 됐고요. 그때와는 달리 한국 정발이 됐고요. 추가 콘텐츠가 들어있기도 하고 가격은 그때보다 조금 비싸군요. 저는 열심히 달려서 제자리 걸음인 걸까요? 아니면 조금이나마 앞으로 나간 것일까요? 제가 이제 게임 설명도 잘하고 많은 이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거다라고 믿으면서 시작한 일인데 저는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인지도 반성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도 지금도 드리는 말씀은 하나예요. 이건 재밌으니까 한번 달려보시라. 20대부터 50대까지 보드게임 외길 인생 가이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